어, 설재윤 성형외과입니다. 오늘은 어, 이마 축소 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마 축소는 대개 이제 여성분들께서 어, 이마가 너무 넓어서 머리를 뒤로 묶을 때나 이럴 때 노출돼 보이는 이마 넓이가 어, 어, 마음에 안 든다 또는 보기 싫다, 그래서 이마를 축소 수술을 어, 받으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또한 어, 이마에 이렇게 모발 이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은 이마 축소가 필요한 경우라면 모발 이식보다는 이마 축소 수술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잘랐을 때 여기 이, 이 범위를 전부 떼어내야 되는데요. 이 범위를 이 정도를 잘, 어, 모, 모발을 심게 되면 굉장히 모발을 심는 양도 엄청나게 많아지고, 또한 실제로 모발은 여기처럼 조밀하게 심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에가 모발 심어 놓은 것은 없는 것보다는 낫다는 정도의 듬성듬성 심어집니다. 실제로 대머리이신 분들 머리를 보면 그냥 없는 것보다 나서서 어, 듬성듬성 있으니까 앞에가 까맣게 보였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의 어, 이마 선 라인을 구분 지어주기, 지어주기 때문에 그게 어, 그 이식의 효과가 있지, 이렇게 뒤쪽에가 헤어라인을 중심으로 뒤쪽에가 이렇게 뭐 조밀하게 머리카락이 있는 상태에서 이 앞에다가 어, 심어 놓은 것은 어, 결국은 듬성듬성하게 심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따라서 이제 이런 계측기를 활용해서 이마를 이렇게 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두피 쪽을 박리를 해서 이거를 뒤로 쭉 이렇게 밀면 이렇게, 어, 이 계측기가 아, 이 정도까지 갈 수 있겠다 하면 여기다가, 어, 표시를 하고, 또 반대로, 어, 마찬가지로 우측에도 그렇게 표시하고 좌측에도 표시를 해서 이렇게 지금 딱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마를 뒤로 당긴 다음에 여기를 이 부위와 이 부위와 이 부위를 키 슈처, 키에 봉합을 해 놓은 거예요. 가장 중요한 위치 세 점을 봉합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전체를 잘라내게 되면 이 이마의 폭은 여기서 여기까지 됐던 게 이렇게 짧아, 짧아지고, 대신에 이마도 쫙 당겨지기 때문에 펴지면서 이 눈꺼풀도, 어, 처진 것도 위로 좀 올라가고 그런 좋은 효과가 여러 가지 동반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머리와 머리카락과 이마 그 경계선 헤어라인을 따라서 절개를 하기 때문에 이것도 일종의 두피 절개에 해당하죠. 그래서 이 두피 절개라는 거는 굉장히 성형수술에서 중요한 하나의 파트이지, 마치, 에, 광대뼈 수술처럼 입안으로만 하-, 입안으로 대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두피 절개에서, 어, 좀, 어, 수술하기가 난색하니까, 어, 간단한 방법으로 입안으로 광대를 축소하면서 두피 절개는 뭐 모발이 빠져서 뭐 탈모가 심하다, 흉터가 심하다라고, 어, 어, 왜곡된 그런 설명을 하는, 어, 분들도 계셔요. 그러나 이것도 하나의, 어, 두피 절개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 절개는 성형수술에서 굉장히 기본이 되는 수술이고, 이런 거를 잘 해야만이, 두피 절개를 잘 해야만이 모든 수술의 성형과 관련된 거를, 어, 수술도 잘 할 수 있고, 어, 재건 수술도 잘 할 수 있고, 또, 어, 골절 수술이 왔을 때 골절도 정확하게 잘 맞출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전체를 다 잘라내면 일단은 이마는 이렇게 당겨져 올라가고, 또 이마가 굉장히 팽팽해지겠죠. 또 여기 위쪽을 그렇게 당겨 올렸으니까 이제 측면에서도 여기 이마 그 좀 피부를 당겨서 오면 이쪽에도 좀 팽팽하게 펴질 겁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쭉 이렇게 봉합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봉합선을 이제 깔끔하게 잘 해고 나면, 어, 이마는 이렇게 최종적 결과는 이마는 길이가 짧아지고, 또 이마가 위쪽으로 당겨지니까 결국은 눈썹도 올라가면서 여기 끝, 어, 처졌던 눈꺼풀도 위로 올라가니까, 어, 처진 눈꺼풀 위로 당기면서, 어, 눈도 선명하게 되고 그런 여러 가지, 어, 어, 효과들이 동반되는, 어, 어, 수술입니다. 따라서 이마 축소가 필요하신 분이라면은 여기에 모발 이식보다는 오히려 이마 축소를, 어, 한 번에 단시, 단, 단기간에, 에, 효과가 나타날 수 있고, 또 동반되는 여러 가지 말씀드린 대로 이마도 펴지고 처진 눈꺼풀이 위로 올라오니까 눈도, 어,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선명해져서, 어, 덮여있던 쌍꺼풀도 드러, 나타나 보이고, 또 이쪽 측면도, 어, 당겨져서, 어, 전체적으로, 어, 얼굴이 굉장히 시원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주기 때문에, 예, 꼭 이마 축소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추천할 만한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